다음에 이제 Network Configuration Protocol. 네, 참 애매하죠. 네, 이게 일반적으로 어플리케이션 측면에서는 많이 쓸 수 있는 요소긴 한데 기술사 시험에 나올 정도의 depth인가는 좀 의문 있는 문제고요. 그만큼 프로토콜 입장에서는 범용 응용 프로토콜입니다. 그래서 특정 영역에서는 쓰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요게 나왔던 배경을 조금 추정해보면 첫 번째는 동적 네트워크, 서술형에서도 이번에 나왔지만 overlay 네트워크가 지금 핵심이거든. 이게 뭐냐? Software Defined Network입니다. SDN인데 SDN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로토콜이 제일 많은 게 OpenFlow죠. 요거는 뭐냐? Routing, 경로 설정 해서 이 overlay 네트워크를 구성할 때 쓰는 프로토콜입니다. 근데 Network Configuration Protocol은 이 overlay 네트워크를 통해서 경로를 설정하고 전달하는 resource를 결정할 때 쓰는 게 아니라 네트워크 장비의 구성관리 모니터링을 위한 프로토콜이에요. 네, 그게 다르죠. 관리를 위한 목적의 프로토콜. 근데 이게 왜 나왔을까 싶으면, 네, 5월에 있었던 통신 보안에 대한 문제가 반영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건 단어가 낯선 거지 여러분들이 문제를 알고 나면 그렇게 depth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것을 생각을 하실 수 있고요. 뭐 답안 연결을 보면 일반적인 접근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기술적 수단, 네, 이 네트워크 관리가 이제 동적이 되면서 나타난 거고요. 요거 때문에 배경이 들어갔고, 그래서 원격에서도 자유롭게 네트워크 통신 장비에 대한 모니터링과 관리를 해야 될 때 쓰게 됩니다. Net Configuration Protocol, 자, 수단은 뭐다? 요겁니다. 클라이언트 서버 기반의 구조를 채택해서, 예, 그래서 구성관리 목적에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제일 중요한 게 요 모델이에요. 어떤 아이템으로 어떤 속성에 대해서 관리를 할 건가. MIB 아시죠? SNAP의 MIB. 요런 것처럼 그 데이터베이스처럼 이 관리 대상에 대한 자원에 대한 구조를 예약 모델을 통해서 구조화하고 요거를 원격에서 Configuration Protocol로 TCP 연결하고 세션 연결하고 구성을 선정하는 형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실 뭐 완벽하게 어플리케이션 프로토콜인데 다만 현 시점에서는 오버레이 네트워크의 여러 가지들을 해야 되는 시점이고, 다음에 보안에 대해서 이슈가 요구를 됐었고, 그리고 공용 규칙에서 일관적으로 사용하는 원칙 때문에 나름이 아닌다 싶습니다. 근데 전통적으로 지금 서술형에 왔던 오버레이 네트워크와 underlay 네트워크를 했는데, underlay 네트워크에서 썼던 NMS, SNMP 같은 이런 프로토콜과 대척점에서 봐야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게 그대로 이어져서 서술형에서 오버레이와 underlay 네트워크의 물어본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 저한테 안 왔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문제군. 저도 안 했으면 아, 이거는 알아도 depth가 없다. 첫 번째. 두 번째, 잘 모르는 영역이다. 세모 정보다. 그 정도 된다면 문제를 선택 안 했을 것 같습니다.